아이고. 진우 케이크 골라봐.
우와.
케이크도 골라.
어?
아, 앵콜 된 거예요?
나이.
나한테 문자가 왜 안 와요?
나는 우유 먹고 싶어.
아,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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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무슨 건지 고민도.
수고하세요.
어떤 거 드릴까요?
어, 네.
나는 음.
아니야, 넌 다음, 넌 다음 생일 해야지. 예, 두 개 사 그럼.
하나, 하나만. 어떻게 이모 있어?
삼이 뭐 잘 나와.
사비 거 아니야.
엄마.
여기랑 벌레. 어떤 거 더 좋아?
음.
다 어떤 거 좋아?
어디?
어디?
음.
왜 이렇게 하지?
음. 카드.
여기 여기. 오.
됐다. 너무 빨리.
아니. 천천히 천천히.
꺼내봐. 이유. 나도 이거 열려고. 어잉, 어잉, 진아 이렇게 만들었어. 진아 이렇게 만들었어.
기다려 하 엄마 말해 잠깐만.
엄마, 정아 내가 먼저 할게.
응.
아니야. 어. 경쟁이 많이 있어야 돼.
일로 와.
엄마, 경쟁이 많이.
응. 어, 잠깐만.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
예! 왜? 우리 같이야.
아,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엄마 먹고.
생일 축하합니다. 꼭 해봐. 여기 뭐나 여기 앞에 여기 일로 와.
왜?
생일 축하합니다.
어.
잠깐만, 잠깐만. 생일 축하합니다.
에이.
사랑하는 우리 진우 생일 축하.
잠깐 아직 안 해. 아!
진우야 여기 앞에.
아!
사랑하는 누구?
싫어.
잠깐만. 하지마. 정우야, 너 생일 축하합니다.
아, 정아 아직 아니야.
생일 축하.
엄마 이제 엄마, 이번 정말 엄마 그만 그만 그만.
알았어. 진우는 생, 정우, 정우는 정우 생일.
엄마, 아니야 정우창, 엄마, 정우창이
음, 어, 여기 앞에.
위험하니까 이거 해.
많이, 정우창이
음.
위험할 수 있잖아.
많이, 많이 많이.
생일 축하합니다.
어. 엄마, 정우창.
사랑하는 우리 정우 생일 생일 축하합니다.
아! 아!
초코 내가 먹어야지.
여기? 아니야. 아니야, 너무 먹어.
이건 빵이야. 자, 머리카락 오.
그러면 나 노란색 안 먹.
아, 그거 바나나인데.
음.
사랑하는 우리 진우 축하합니다.
괜찮아. 이거 내 케이크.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우리 진우 생일 축하합니다. 케이크 blow.
냅둬 생각 없으니까 먹게 되면 먹겠지.
어, 진우 한 번 더, 한 번 더.
내가 바람해야지. 자, 내가 불할 거야.
이거 바로. 정혜야 blow. 후.
엄마 이거나 먹어.
알았어.
내 생일이야.
정우 생일 축하.
어, 진우가 어제도 알아?
호.
똑똑하네.
정우야. 옳지. 사랑하는 우리 정우 생일 축하합니다.
예!
예. <laughs> 얼굴 괜찮아?
아 뜨거워! 아 뜨거워!